안녕하세요. 중간 발표를 맡게 된 십 팀 아이티 경영학과 십칠 학번 유혜지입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서를 요약하자면 저희는 약국에서 다루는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약국은 수없이 많은 약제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약제들을 정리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여 오가는 손님들, 병원과의 협업, 약품은 어떤 방식으로 들어오고 나가는지에 대한 업무 전반적인 데이터를 포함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업무 기능도입니다. 약국 관리 시스템에서 직원 관리, 약품 입출 관리, 고객 관리, 판매 관리 네 가지로 나뉘고 약품 입출 관리에서 약품 정보, 거래처 정보 두 가지로 나뉩니다. 고객 관리에는 병원 정보, 판매 관리에는 영수증이 각각 포함됩니다. 세 번째로는 업무 기술서인데요. 재고 관리, 판매 관리 두 가지로 나누어 작성해 보았습니다. 먼저 재고 관리에는 직원은 약국의 약품 재고를 관리한다. 약국 직원은 직원 번호로 식별되며 이름과 생년월일, 직급과 급여 전화번호 등을 갖는다. 약품은 약품 고유 번호로 식별되며 약품 이름과 약품 종류 정보를 갖는다. 약품 관리는 약품 관리 고유 번호로 식별되며 약품의 이름, 입출 날짜, 수량 등의 정보를 갖는다. 약품의 수량이 부족할 때 거래처에 연락해 입고시킨다. 거래처는 거래처 고유 번호로 식별되며 거래처 이름과 거래처 정보, 번호 정보를 갖는다. 다음 판매관리에는 약품의 판매는 직원에 의해서 관리되며 한 명의 직원이 여러 판매를 맡을 수 있다. 직원은 고객의 요구사항에 응해 약품을 판매한다. 고객은 고객 번호로 식별되며 이름, 주민번호, 성별, 연락처 등의 정보를 갖는다. 고객은 처방전을 소지하고 있을 수 있다. 처방전은 병원 번호와 약품 번호로 식별되며 약품 이름을 갖는다. 모든 판매 정보는 판매관리 번호로 관리되며 판매 날짜, 담당 직원 번호와 고객의 번호를 가지고 있다.
네 번째로는 업무 흐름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재고 관리와 판매 관리로 나누었습니다. 약품 재고 관리의 시작은 재고를 확인을 하고 수량이 부족한지 확인 후 부족하다면 거래처에 연락을 하고 약품을 입고시킵니다. 수량이 부족하다면, 수량이 충분하다면 다음으로 유통기한 확인을 한 후 지났으면 약품을 버리고 재고 수량을 갱신시킨 후 종료합니다. 판매 관리의 시작은 고객 요구사항 확인을 하고 처방전이 필요한지 확인한 후 재고를 확인하고 제공 후 종료하면 됩니다. 하지만 처방전이 필요 없을 시 바로 약품을 제공하고 종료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업무 리스트입니다. 프로젝트명은 약국 관리이고 문서명은 약국 직원증, 관련 업무는 직원, 약품 정보 리스트는 약품 정보, 거래처 정보는 약품 재고 관리, 고객 정보 리스트는 고객 관리, 처방전은 병원 정보, 영수증은 판매 관리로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이알디는 이러합니다. 우선 직원은 판매와 약품의 입출 관리를 합니다. 한 명의 직원은 여러 개의 판매 또는 약품 관리를 할 수 있으므로 일 대 다의 canality를 가집니다. 우선 판매 관리 entity의 경우 고객의 정보를 받아야 하므로 고객 번호를 주 식별자로 두고 외부 키로 받아옵니다. 고객의 정보에서는 특이하게 처방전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일 대 일의 관계를 가지고 처방전과 그 안에 존재하는 병원의 정보를 받아서 옵니다. 약품 입출관리 entity의 경우 약품의 정보를 알아야 하므로 약품 번호를 주 식별자로 두고 외부키로 받아옵니다. 약품 정보 entity에서는 제조사 번호의 정보를 받아야 하므로 주 식별자를 두고 외부키로 받아옵니다. 그럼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